2018년 11월 26일, 주 폴란드 한국문화원에서 2018 재즈코리아 공연이 열렸습니다. 주 독일 한국문화원에서 주최하는 재즈코리아 사업과 연계된 이번 공연은 새로운 창작 음악을 만들어가는 한국의 젊은 재즈 음악가들을 폴란드에 초청하여 진행되었습니다. 국악 타악기 연주자인 한솔립을 중심으로 전자드럼, 기타, 대금 연주자로 구성된 한솔립 밴드는 국악과 타 장르를 접목한 창작곡을 선보이며 공연의 시작을 활기차게 열었습니다. 특히 철연금, 울라 등 전통 타악기 연주를 통해 현지 관람객들에게 한국의 새로운 소리를 알리기도 했습니다. 정통 스탠다드와 모던 재즈를 선보이는 송하철 콰르텟 역시 색소포니스트 송하철의 오리지널 곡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음. 네 튠. 마리오네트. 더디송 헤더 셋스토이 wrote this tune after breaking up with my ex g i r l f r

Yeah, it was really nice. 관람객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퓨전과 정통 재즈 음악을 다채롭게 선보인 이번 공연은 폴란드 현지에 한국의 동시대 음악을 알리고 한국 음악의 새로운 양상을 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